짠! 이거 갖고 왔어요. 집에서 다 오려왔어. 이거를 빵을 빼고 여기다 넣어야지. 양손 스킬. 양파 엄청 부드러워요. 점심에도 왔었는데 밤낮으로 연습한. 뭐였지? 뻥? 빵빵. 으, 좋다. 이게 무쌈에다가 무쌈. 깻잎. 맛있다. 깻잎. <clears throat> 근데 다들 뽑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뽑기 하나 뽑아볼까요? 떨려. 내가 다 떨려. 정말로 댓글 달린 거에 제가 다 하트를 눌렀어요. 그래서 하트 누른 거는 다 접수가 된 거예요. 근데 이제 12시 넘어서 된 거는, 27일 12시 넘어서 된 거는 정말 아쉽지만 포함을 못 시켰어요. 그래서 27일 밤 12시 맞죠? 그 전에 이제 댓글 단 거는 다 포함을 해서 이게 A4 용지 4장 정도 나왔는데 한 장당 41줄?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메일 주소가. 그래서 그거를 4장 뽑아서 다 잘랐어요. 근데 통이 없어. 통이 없어가지고 회사로 갖고 와가지고 엄청 많죠. 진짜 아무것도, 진짜 아무것도 속인 수가 없어. 어머. 다시 놓고 하나를 뽑을게요. 과연. 과연. 메일 주소 앞에 2개, 뒤에 2개만 불러드릴게요. 보이세요? 아, 손 아파. 다시. 메일 주소 2B 앞에, 뒤에 1호. 네이버. 축하드립니다. 요거 잃어버리지 말고 여기 앞에다 이렇게 냅둬야지. <laughs> 자, 그리고 한 잔 더 먹읍시다. 축하합니다. 무쌈. 부추가 되게 맛있어요. 새콤달콤? 무슨 맛이지? 맛있어.
<clears throat> 야채 많이 볶아서 닭갈비 많이 먹잖아요. 그거 말고 이걸 먹고 싶었어요. 진짜 숯불에다가 고기만 굽는 닭갈비. 이게 먹고 싶었어. 뼈 안 잡히나? 뼈도 맛있네. 이건 아까는 양념뼈, 이거는 간장뼈. 짠은 했나? 짠? 한 번 더 뽑고 이걸 마실게요. 너무 뜸 들이는 것 같아. 아까 뽑은 거 여기 있고. 짜자잔. 이거 진짜 운이에요, 진짜. 저도 이런 거 잘 당첨된 본 적이 없어서. 과연. 아픈 LO 보이나? 안 보여요? 왜 안 잡히지 이게? 앞은 LO, 뒤는 OO 맞죠? 네이버? 아니네. 지메일. 지메일. 앞에 LO, 뒤에 OO, 지메일 축하드려요. 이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 축하주를 또 마셔줘야지. 제가 마실게요. 어우, 맛있네. 이게 부추가 맛있어, 부추. 여기는 진짜 진로잔이네요. 진로잔 식당에서 처음 받아봐요. 다들 소주잔을 주셨는데, 어우, 이 스틱은 딱 꼭. 맛있어. 근데 왜 뭔가 아쉽지? 냉면을 안 시켜서 그런가? 점점, 어우, 뱃살이 잡혔네?
뼈에도 살이 좀 있어가지고. 여기 런치 세트 써있네요. 그때 런치 세트로 먹었거든요. 진짜 저렴해요. 런치 세트가 닭갈비랑 막국수 선택, 아니면 닭갈비랑 밥, 된장찌개 선택. 근데 점심에 이거를 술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 런치 세트가 가성비 짱. 뼈 맛있어. 아니 왜 오늘따라 초점이 안 잡히니? 혼술의 장점. 뼈를 맘대로 뜯을 수 있다. 근데 혼술하면 다 뜯을 수 있어요. 저처럼. 솔로가 좋아요. 이쯤에서 한 잔. 이쯤에서 또 뽑아줘야지. 한 잔 다 먹고. 여기가 혼자 오면 2인분 이상만 시키면 혼자 먹을 수 있대요. 근데 딱히 정해진 건 없는 것 같고, 2인분은 충분히, 저도 배가 작은 편인데 2인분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반은 먹은 것 같아요. 짠! 오늘이 금요일 같다. 금요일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하나 뽑아볼까요? 얘가 이렇게 됐어. 일단은 하나 뽑았습니다.
요거는 초점이 안 잡히는데 잡혀요? 보여요? TJ, 앞에가 TJ고 뒤에가 33 Gmail. 축하 축하. TJ33 맞아요. Gmail. 3명 뽑았어요. 3명. 또 축하해야지 이런 거는 또. 예. 축하해. 짠. 고기 고기. 이제 두 분 남았네요. 이것도 2장 남았어요. 지난번에 뼈를 난 거 이거 짜가지고 자국이 났어. 딱지가 났어. 딱지가 안 졌어. 뼈를 씹었네. 무쌈이랑 부추. 한 분 더 뽑아야지 이제. 세 분 뽑았으니까 마지막 두 분 남았어요. 다 먹고 뽑아야 되나? 자, 이제 이분은 BOGE 네이버 맞죠? 앞에 BO 뒤에 GE 네이버 메일 축하드려요. 이런 거 당첨되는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. 저도 이런 거 잘 당첨이 안 되는데 축하드립니다. 제가 축하주 한 잔 올릴게요. 짠!
아우. 아, 여긴 원래 마무리로 메밀 술 먹어줘야 되는데, 아. 막잔. 참고로 오늘은 월요일이어서 이것만 먹어야지. 진짜 뜨끈한 거 먹고 싶다. 뜨끈한 거. 뜨끈한 거? 국수 먹고 싶다. 국수. 국수 먹으면 딱 좋겠다. 마지막 한 분 더 뽑고 요거 딱 마시면 딱 될 것 같아요. 배불러. 여기 되게 많아요. 진짜. 진짜 많은데 지금 무슨 반찬하는 것 같아. 부추무침하는 것 같아요. 열심히 양념을 묻히고 있어요. 한 분. 한 분 과연? BL 뒤에는 60 네이버 메일 BL no no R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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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L60 네이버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마지막 축하를 해야지. 누구랑 짠을 하지? 짠? 짠?
그거 5분을 제가 메일을 보내드릴게요. 내년에는 진짜 잘 풀리실 거예요. 만세 형통할 거예요. 나도 이런 거 없나? 이런 이벤트 없나? 나도 참여하고 싶다. 이거는 잘 보관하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집에 가서 다시 확인을 하겠어요. <laughs> 짠!